내 어깨 많은 사람들이 있어. I'm 다 지켜야 해. Let's get it. 더 챙겨야 해. 더 많이 내 어깨 많은 사람들이 있어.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뻘컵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제 뻘벤타도르 뻘벤타도르 슈퍼 뻘로체 이제 노란 색깔에서 제가 뭔가 또 차를 바꾸고 싶어져가지고 성질이 좀 급해서 일 년마다 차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뭔가 좀 분위기 전환을 주면은 좀 더 이렇게 탈 수 있을까 해가지고 랩핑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네 분이서 불철주야 거의 한 무박 사 일? 무박 사, 오 일 동안 이렇게 원래 이 주가 넘게 걸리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제가 일주일 안으로 커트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형님들께서 열심히 또 밤낮 가리지 않고 진짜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분이랑은 제가 작업을 못 할 거예요, 형님. 그죠? 워낙 깐깐해가지고 진짜 저희가 이거 진, 그지 열정이라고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는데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열정, 열정.
진짜 저희가 주고받은 사진만 백 장 넘을 거예요. 그죠? 주고받은 카톡 한 천 개는 넘을 거고 정말 많이 수정하고 이렇게 해서 그거를 다 진짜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진짜 해주셔가지고 진짜 아깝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이게, 이게 뭔가 본인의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업에 있어서 이런 프로페셔널함, 어, 진짜 이 일을 진짜 사랑하는 그리고 프로페셔널하게 하시는 분에게 뭔가를 맡겨야 돼요. 어떠한 일이든 진짜. 지금 이제 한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끝나가지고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예요. 한 시인데도 지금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대충 어 이제 보이죠? 어떤 식으로 될지. 이제 옆에나 이런 마지막 데칼 이런 게 좀 하이라이트인데 아무튼 빨리 마무리를 해서 내일 중에는 아마 완성이 될 텐데 어, 빨리 완성된 모습으로 살짝 카리뷰 하면서 보여드리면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전세계 단 하나뿐인 한정판 람보르기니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자, 어, 전세계 단 한 대예요. 그 한정판들 많잖아요. 근데 뭐 오십 대, 팔십 대, 뭐 스무 대. 근데 제가 요번에 가져온 람보르기니는 전세계 단 한 대 한정판 공개했습니다.
어, 뭐 이런데 뭐 포인트 줬고, 그 살짝 홍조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라서 여기 에스브이 데칼 양쪽에 원래 노란색이었을 때는 검정색으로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바꿔줬고, 전체 노란색 전체적으로 좀 옐로우 톤이었는데 흰색 바디에 이제 블랙 조화를 넣고 포인트로 빨간 색깔을 섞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본, 카본 wrapping으로, 그리고 바디는 흰색으로, 그리고 이렇게 상반되는 데는 이제 검정, 흰색, 이렇게 여기는 검정색, 여기는 흰색이니까 이런 식으로 상반되게 해줬고, 이렇게 홍조 하나 해줬고, 포인트 선도 원래 노란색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도 포인트 들어가고, 이 데칼 진짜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 데칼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빨간색 선 또 이렇게 추가돼 있고, 여기서 문 손잡이는 또 이제 따로 따서 여기도 하얀색으로 또 밑에도 포인트로 레드 들어가고, 어, 끊어지는 부분 최대한 자연스럽게 어, 수직으로 보이게 잘 연결해줬고, 덕트 같은 부분도 딱 이제 뭐냐 레드와 블랙이 이렇게 조화롭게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또 에스브이 데칼이랑 만나서 여기도 이제 red, red, red 이런 식으로 포인트들 들어가고, 여기도 포인트 이런 것도 이런 데칼도 하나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음, 엔진룸 쪽도 다 어, 이렇게 포인트 레드. 이렇게. 그리고 위에 비비유엘케이유피 저를 상징하죠. 뻘컵 Let's get it 뻘컵 여기도 포인트 wrapping으로 들어가고, 이제 이 선은 본네트부터 루프 뒤에까지 이렇게 쫘자작 일자로 어, 오게 만들었고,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포인트 wrapping들 두껍게 해가지고 때 wrapping하고 차 사진을 올렸을 때 진짜 카스파터 분들이나 차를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 진짜 한 진짜 거의 거짓말치고 한 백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스토리에 이제 제 게시물을 공유해서 와, 차 너무 이쁘다고 이렇게 태그해서 올려주셨는데, 정말 어, 실물로 보셔야 돼요. 카스파터 분들 많이 연락 오셔서 형 도산대로 안 나와주시나요? 한번 나와주세요 하시는데 조만간 한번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많이 많이 이쁘게 찍어주시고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진짜 너무 잘 찍으시더라고 사진들을. 아무튼 이렇게 저만의 색깔로 어, 이렇게 래핑을 해봤고 너무나도 만족하고 너무나도 진짜 원래 저는 뻔하지 않고 저만의 특색 있는 뭔가 진짜 저만의 색깔이 있는 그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차도 그렇게 어, 색깔 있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나 어, 뿌듯합니다. 너무 이뻐요. 좆됐어. 개 이뻐. 진짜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멋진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었습니다. 기회 주신 뻘컵님께 예, 감사를 드리고 너무 즐겁고, 아, 홍보라고는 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일 인 샵이고요.
너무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홍보, 시, 홍보 시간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시작.
저는 어, 차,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많이, 많이 문의 주시고 진짜 실력, 퀄리티, 속도 보장합니다. 진짜 너무 잘하셔. 그래서 제 지인분들도 된 거 보고서 많이 문의 주시고 이미 많이 하고 계시고 진짜 차를 사랑하시고 정말 프로페셔널 하세요.
네.
어. 아무튼 이렇게 좋은 말 해드렸으니까 그 입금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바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무튼 너무 이뻤어.
네.
감, 감사합니다.
완벽한 인생 작품입니다, 지금.
네. 아 진짜.
음.
네, 문 열어주세요. 나가게 이제.
네.
네. <laughs> 어른이 되면 누구보다 멋지게 살 줄 알았던 어린 날의 나에게 미안하지 않도록 정말 쪽팔리지 않게 열심히 멋있게 나이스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여유로운 밤 편안한 밤 되시고 식사 잘 챙겨 드세요. 인생은 Let's get it!
뻘컵처럼.
You the Wi-Fi in my heart.